와, 예, 저희들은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썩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 한 집에 삽니다. 예, 한 집에 살고, 예, 그렇습니다.
신랑각시.
예, 신랑각시입니다.
네. 네.
예, 오늘 제가 이 노래를 하나 전해드리려고 준비는 해왔는데 도대체 분위기가 산으로 갈지 바다로 갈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저희가 여기 싸이 흠뻑쇼 같은 느낌으로 오늘 준비될 거라고 생각하고 싸이 노래 하나 준비했거든요.
오, 예. <laughs> 마니는 불행과 재난을 없애주고 물을 맑게 하는 my way.
잠깐만요. 소련 씨, 소련 씨, 소련 씨, 조소련 씨, 조소련 씨, 잠깐 마이크를 바꿔요.
왜요? 내 길을 가는데 왜 또 막는겨? 그래요? 멘트용이군요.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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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좋아, 딱 좋아.
지금 딱 맞춰주셨군요. 네, 저희 마니의 뜻은 네이버 사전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불행과 재난을 없애주고 물을 맑게 하는 또 뭐요?
조금 더 일로 와요.
왜 자꾸
거리가 멀어져 가지고 자꾸 마이크가 좀 끊어지는 게 중요하거든.
아유 나 정말 아유 그래요.
그게 여가수는 소중하니까요.
네, 네. 아유 오늘 정말 싸우지 않기를 바라며 <laughs> 무대에서 부부싸움하는 광경을 베이지 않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무대에서 싸우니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네. 아니 일단 마저 마무리하게 해줘요.
아, 아직 덜 됐구나.
예. 네.
미안해요.
불행과 재난을 없애주고 물을 맑게 해주는 예, 용의 구슬 중에 하나인데요. 보주 중에 하나예요. 입에 물고 있는 건 여의주고요. 이 목에 정말 그 신비한 능력을 갖고 있는 예, 마니라는 구슬이라고 하더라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마니는 물을 맑게 해주고 불행과 재난을 없애주는 용의 구슬이라는 의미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하고 함께 계신 여러분들 모든
네. 모든 분들.